시작할게요. 자, 108페이지입니다. 수권. 자, 문제풀이 시작 한번 해볼게. 자, 첫 번째 수권의 분포라고 돼 있으니까 지구상에 존재하는 거의 대부분은요, 바다입니다. 그치? 물로 뒤덮여 있어. 약 3분의 2고요. 그 3분의 2 중에서 97.5%가 약 해수에 해당되고 나머지는 담수, 담백한 물. 이 담수를 나중에는 육수라고 한다고 했죠? 육수는 고기 국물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 이 육수 중에서 담수 중에 제일 많은 건 뭐야? 빙하, 그 다음 지하수, 하천수와 호수 이런 식으로 나누죠. 됐죠? 자, 1번 수권에 대한 설명입니다. 지구 분포물 맞아요. 수권의 물은 크게 해수와 지하수, 담수. 수권을 이루고 있는 물은 물의 약 70%가 해수다라고 했어. 97.5%라고 했지. 자, 그 다음 육지의 물은 대부분 고체죠. 왜? 이 빙하가 고체거든. 됐죠? 틀린 거 이유 고쳐주시고요. 수권을 이루고 있는 중에서 짠맛이 나는 건 해수라고 합니다. 정답은 그래서 몇 번? 1번. 자, 5번입니다. 물의 양이 많은 것부터 쓰세요 라고 했으니까 해수, 빙하, 지하, 호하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되죠. 정답 몇 번? 3번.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자, 2번, 3번 볼게요. 자, 지구에 존재하는 물 중에서 가장 많은 양 해수니까 2번. 자, 그 다음 3번입니다. 다음 중 담수에 해당되지 않는 거, 담백한 거, 먹어봤자 안 짠 거 얘기하는 거죠. 그치? 해수가 안 되지. 정답은 3번. 자, 그 다음 6번, 7번부터 먼저 할게요. 자, 지구상에서 제일 많은 거 해수. 그 다음 나머지가 담수, 안 짜요. 그 다음 여기 중에 제일 많은 거 빙하, 얘 고체죠. 자, 그 다음 얘 지하수고요. 호하, 호수와 하천수입니다. 그래서 ABC라고 찾으라고 했으니까 해수, 빙하, 지하수. 해빙지야, 해빙지. 3번. 자, 7번 볼게요. 자, A는 육지에 있는 물이다. A는 해수니까 바다에 있는 물이죠. 1번 틀렸고요. 그 다음 B, 빙하죠. 주로 극지방 고산지대, 빙고. 자, 그 다음 C는 주로 지표, 지하. 그 다음 D는 주로 빗물이 지하로 스며들어 C. B, C, D는 모두 짠맛이 안 나죠. 됐죠? 자, 4번입니다. 담수에 대한 설명. 우리가 주로 활용하는 물 맞아요. 그 중에서 우리는 호수하고 하천수를 먼저 사용하고 그러고 모질르면 지하수, 땅파수. 됐죠? 자, 그 다음 육지에 있는 물은 대부분 담수이다. 맞습니다. 담수 중 대부분은요, 빙하 형태죠. 정답은 기역니은 몇 번? 4번. 넘겨. 여기는 문제풀이가 그렇게 길지 않아. 짧아요. 자, 수권을 이루고 있는 물 중 다음에 해당되는 거. 극지방이나 고산지대. 어우, 추워요. 그치? 자, 그 다음 눈이 쌓여 다져지고 굳어져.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하는 거야? 빙하라고 하는 거고, 이 빙하 사이에 눈이 내리고 또 내리면 여기 공기라든지 그 당시 공기 중으로 날아다니는 꽃가루 같은 게 담길 수도 있다고 했죠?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환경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유추, 미루어서 짐작하는 거야. 근거를 갖고. 알겠니? 담수 중 가장 많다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뭐야? 빙하, 고체입니다. 까먹지 마.
자, 그 다음 이 수권의 활용이라고 했는데 이 수권을 우리는 각종 자원으로 씁니다. 그래서 이걸 물은 자원이다라고 해서 수자원이라고 하는데 얘들아, 이 수자원 총량은 항상 일정하지. 근데 생활 수준 향상이라나 산업이 발달함에 따라서 이용하는 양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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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하기 때문에 물의 여유분이 남아돌아요? 모질라요? 모질라. 그게 문제야. 그래서 물을 펑펑 써야 돼? 아껴 써야 돼? 아껴 쓰란 얘기죠. 그렇지? 그리고 공기 중에 있는 수증기는요, 수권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왜? 이용하기 겁나 힘들거든. 야, 현재 이 교실에도 수증기 있어 없어? 목마르다 이래봤자 목마른 게 해결이 되냐? 수증기가 내 입으로 들어가도 해결이 안 돼요. 이 수증기를 액체 상태로 만들어야지만 우리가 목마른 게 해결이 되는 거야. 맞아? 야, 그나마 다행인 게 우리나라가 사막이 아니라는 게 다행인 줄 알아. 니네 이집트 알아? 이집트? 이집트에 유명한 강 하나 있지. 나일강, 4대 문명 중에 하나. 그래서 인구가 거기만 살아. 나일강 유역. 왜? 나머지 사막지대니까 물이 없거든. 그러니까 인구는 거기에 자꾸 땅덩어리 겁나 넓다. 참고적으로. 땅덩어리 겁나 넓은데 거기 나일강 유역에만 사니까 산업이 발달이 안 되지. 특정 부분만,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나라 같지만 서울 한강 주변에만 인구가 산다라고 생각하시고 나머지 다 빈 공간이야. 뭐 이런 식하고 똑같은 거야. 그래서 얘네들이 무슨 짓거리 할 거냐? 물 때문에 사람들이 인구가 분산이 안 되는 거잖아. 그래서 거대한 호수를 만들려고. 거대한 호수. 니네 이집트가 어딘지 알아? 아프리카 대륙이 있으면요. 아프리카 대륙 대충 그릴게. 여기가 이집트예요. 여기 위에가 여기가 지중해야. 그치? 그래서 이집트의 나일강 여기 있으면 여기에 운하를 파가지고 거대한 호수를 만들 계획을 하고 있어. 거대한 호수. 참고적으로 이 호수의 크기가 이거 호수라고 하면 안 되지. 바다야. 왜? 바닷물 이쪽으로 끌어올리려고 하는 거거든. 그래서 바다 만들려고 하는 거야. 참고적으로 이 바다의 크기가 바다라고 해도 호수라고 해야 돼. 그치? 육지 안에 있으니까 호수라고 할게요. 얘가 대한민국의 5배 크기야. 이거 장난 아니지? 물 들어오는 게. 맞아? 근데 이거 하려면 여기를 뚫어야 돼. 그래서 물을 끌고 와야 될 거 아니야. 그 지중해 물이 샥 들어오면서 전 세계 바닷물이 이어지는 거 알지? 그래서 전 세계 바닷물의 해수면이 낮아지는 효과가 있대. 지금 해수면이 점점 증가하니까 문제야. 지구온난화 때문에. 그러다가 보면 육지가 이만한데 해수면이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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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 하다가 보면 우리가 살 땅이 없어지지. 야, 이거 하면 무슨 일이 벌어져? 이집트도 좋고, 그치? 전 세계 모든 사람한테 좋으니까 원래 자원 이런 육지 개발하는 거 환경론자들 좋아해요, 싫어해요? 싫어요. 환경 파괴 싫어! 이건 좋아해. 하라고 합니다. 막 그때 우리나라 건설사 중에 유명한 데들이 여기 들어가고 있대. 여기에 몇백조 들어간다던데? 몇백조? 지금 하고 있는 중이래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증발 엄청나게 일어나겠지. 증발 엄청나게 일어나면 뭐가 생기겠어? 수증기. 수증기가 많이 올라가면 구름 많이 만들어지지. 구름 많이 만들어지면 비가 내리지. 비가 내리면 땅이 촉촉하겠지.
그러면 생물체가 살 수 있겠지. 생물체가 살고 숲이 우거지고 그러면 사람들 가서 살 수 있겠지. 물도 충분하니까. 괜찮지 않냐? 생각 괜찮아. 생각 괜찮아. 지금 막 열심히 하고 있대요. 전 세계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 알겠냐? 와, 나 이거 요게 이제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야, 우리나라 5배 크기라는 거 보고 내가 깜놀했어. 그치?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이 수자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자원, 농, 유, 생, 공 이거 외우라고 했죠. 이게 우리나라 거야. 순서대로 농업용수, 유지용수, 생활용수, 공업용수입니다. 자, 1번 사람이 살아가는 데 생활용수죠. 호수 하천수를 주로 활용한다. 맞습니다. 그런데 부족하면 뭐 한다고? 땅 판다고. 땅 파면 뭐가 나와요? 지하에 흐르는 물, 지하수가 나오고요. 걔는 바로 써도 되고, 그치? 우리가 먹을 거면 간단정수. 정수해야 됩니다. 일상생활 농업활동, 공업활동, 공업용수, 얘는 농업용수, 이거 생활용수죠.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수자원의 양은 한정적이다라고 돼 있는데 문제는 5번입니다. 쉽게 복구가 불가능하죠. 그치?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자, 12번. 생활에 주로 이용하는 물은 담수. 그렇지? 해수는 수자원으로 활용할 수 없다. 있습니다. 다만 돈이 들어요. 그것도 그냥 드는 게 아니라 많이 들어요. 그치? 자, 그다음 지하수는 온천 등 관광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다. 그 대전 시티의 자랑 뭐냐? 대전 시티의 자랑. 아유, 요새는 다 성심당이더라고. 맹고시루. 근데 옛날에는요, 그 전에는 유성온천이었어. 유성온천. 알겠냐? 온천 알아? 뜨거운 물. 오성온천이 대전의 자랑이었는데 지금 성심당에 밀려버렸지. 그리고 그 전에는 꿈돌이였습니다. 꿈돌이 알아? 니네가 꿈돌이 어떻게 알아? 93년도 엑스포. 선생님 고등학교 2학년 때. 그걸 안다고? 그걸 안다고? 그때 되게 유명한 말이 신조어가 하나 탄생했습니다. 도우미. 그게 무슨 무슨 관, 과학관, 미래관 뭐 이런 있었거든. 거기서 안내하시는 언니들이 있었어. 되게 이쁜 언니들. 그 언니들을 도우미라고 불렀어. 그래서 알겠어? 일종의 보면 뭐 행사 도우미 지금도 많이 써요. 되니? 그때 처음 나온 말입니다. 자, 그 다음 어디까지 했지? 여기. 물이 부족한 고산지대에서는 빙하가 녹은 물을 활용하기도 한다. 이것도 단점은 녹으려면 돈 들어간다. 바다나 강은 물건의 운송로나 여가활동을 즐기는 공간 맞죠? 그래서 바다나 강이 보이는 아파트 단지는요 비싸요. 특히 서울 시내 같은 경우는요 한강에 가까우냐 뭐냐에 따라 한강변 조망이 있으면 비싸고 없으면 싸요. 그 다음 웃긴 거, 같은 아파트 단지인데도 조망권이 있는 데하고 없는 데하고 또 가격 차이 이렇게 난대요. 그렇게 됐대요. 자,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정답은 2번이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 13번으로 넘어갈게.
자, 그림은 다양한 물의 활용 사례다라고 했어. 이거 누가 봐도 공업이죠. 공업용수. 이건 농업용수입니다. 이거는 생활용수죠. 마시는 거죠. 니네 그거 알아? 전 세계인들이 우리나라 사람 구분하는 방법 이거래. 이거 딱 누가 봐도 코리안이야. 딴 나라 애들은요, 먹을 때 어떻게 먹어? 입 대고 먹어. 근데 우리나라 사람만 어떻게? 아, 그치? 이게 우리 전형적인 코리안이에요. 알겠어? 이거 누가 봐도 코리안이 그린 거야. 알겠니? 신기하지 않냐? 그리고 더 웃긴 거, 안 흘리고 먹는데. <laughs> 튀지 않고. 야, 그래서 외국인들이 저 새끼들 신기하다 이런답니다. 자, 과와 같은 용도를 공업용수 맞네요. 나는 주로 담수. 그렇지. 이거 바닷물로 농사 지으면 다 죽습니다. 그 다음 바로 이용되는 물은 주로 고체다. 야, 목마르면 얼음 먹을 수는 있지. 하지만 물이 더 빠르죠. 이거 액체죠. 나와 다는 물을 다른 용도로 쓰는 거죠. 정답은 기역니은 1번. 자, 10번입니다. 자, 해수, 빙하, 지하수, 강호수 중에서 우리가 쉽게 활용하는 건 요 녀석이죠. 그럼 몇 퍼센트니? 0.77%입니다. 그럼 얘들아, 이게 뭔 뜻이냐? 이런 얘기예요. 전체를 100으로 봤을 때 나는 0.77만 쓴다는 얘기야. 맞아? 됐어? 그런데 전체가 이제 100이 아니라 총 얼마에 해당돼? 1000이죠. 이거 문제 잘 들어. 1000ml가 아니라 1리터라고 나오기도 합니다. 뭘로 나온다? 1리터. 니네 미리의 뜻은 미리 좀 알아두세요. 이거 미리는 1000분의 1이야. 다시 한번 뭐라고? 1000분의 1. 그래서 1000ml는 1리터입니다. 근데 이건 1리터로 나왔는데 이건 단위가 뭐로 나왔어? 밀리리터로 나올 수도 있어. 그럼 니네가 얘하고 얘를 다리를 맞춰줘야 돼. 그래서 이거를 전체로 뭘로 잡는다? 1000으로 잡는 거야. 그러면 얼마냐? 그 얘기죠. 비례식. 니네 비례식은 할 줄 알지? 풀 줄도 알죠? 가까운 건 가까운 것끼리, 먼 건 먼 것끼리인데 이건 더 쉽게 10배 증가했으니까 이것도 10배 증가하면 되겠지. 정답은 3번. 됐죠? 자, 그 다음 11번이에요. 자, 지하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주로 빗물이 지하에. 맞아요. 일상생활이나 농업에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됐죠? 빗물이 지속적으로 채워짐으로 개발을 많이 할 수 있다. 하지만 쓰는 게 더 많다면 채워지기 전에 써버리니까 마를 수도 있겠지. 그치? 그래서 안 돼요. 해수나 빙하에 비해 양이 매우 적어 수자원의 가치가 낮다? 아니, 바로 쓸 수 있으니까 더 좋아요. 정답 역시 기역니은. 자, 그 다음 14번. 사람이 물을 마시는 건 생활이죠. 그 다음 하천의 수량을 유지하니까 유지용수죠. 정답은 생유 4번. 야, 지금도 이 말 쓰나? Thank you를 생유 이러는 거? 안 쓰나?
요새는 이런 거 하나 쓰냐? 퉁퉁퉁퉁퉁퉁퉁퉁. 어? 그거 쓰냐? 9번? <laughs> 그거 9번이라며? 힘들어. 야, 그 다음에 뭐라고 붙이지? 퉁퉁퉁퉁퉁 뭐지? 사우루 그거냐? 그 다음에 뭐 신기한 거 많더라. 자, 15번. 우리나라 용도별 수자원 이용량이 가장 많은 거 농업용수죠? 2번. 자, 다음 18번입니다. 수자원의 가치와 개발에 대한 설명. 기후변화로 수자원을 더 어렵죠. 그렇죠? 자, 댐 건설이나 지하수 개발을 통해 수자원을 안정적으로 확보가 가능해. 맞아요. 그치? 물 부족하면 바로 쓸 수 있으니까. 산업화 생활 수준 향상으로 물의 이용량이 증가하고 있죠. 그치? 옛날보다 많이 씻는다, 조금 씻는다. 많이 씻고 많이 빨래하고 많이 음식 조리하고. 그 정답은 니은. 자, 그 다음 16번입니다. 우리나라의 수자원 활용 현황은 어쩔 수가 없어. 외워야 돼. 어떻게 외우라겠어? 농, 그 다음 유, 그 다음 생, 그 다음 공. 이렇게 외우는 거야. 농유생공. 외우는 거예요. A는 제품을 만들거나 세척할 때 이거 공업용수죠? D입니다. 자, 농작물을 재배하거나 가축 기를 때라고 돼 있어. 농업용수죠? A입니다. 자, 다음 C가 부족하면 하천이 제 기능을 하기 힘들다. 빙고. 청소나 빨래 생활용수죠? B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수자원은 생활용수가 아니라 농업용수죠. 틀렸죠? 자, 그래서 정답은 3번. 19번. 자, 수자원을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지하수를 개발하여 적절하게 활용 가능. 농사를 지을 때 화력 비율을 많이 사용하면 안 좋죠. 그럼 뭐가 좋을까? 천연비료. 자, 다음 생활하수를 줄이기 위해 노력한다. 맞고요. 해수나 빙하를 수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는데 단 비용은 적게. 자, 공장에서 폐수 정화시설을 만들어야 하지만 이 폐수가 만약에 그대로 흘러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폐수 속에 중금속이라는 게 있단다. 이때 이 중금속이 생물체의 몸 안에 들어갑니다. 특히 어떤 애들? 그 폐수가 흐르는 공간 안에 살고 있는 물고기 같은 애들, 뭐 개구리라든지 물속 생태계에 영향을 미쳐. 근데 문제는 그것들을 또 다른 동물들이 먹지. 또 다른 동물들이 먹으면 결국 우리 누구한테까지 와? 우리 사람 몸까지 들어와. 민물고기 같은 걸 잡아 먹으니까. 그럼 우리 몸 안에도 역시 중금속이 들어와서 안 빠져나가. 안 빠져나가요. 죽었다 깨어나도 죽기 전까지는. 그래서 계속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잖아. 이런 걸 생물 농축이라고 하거든. 생물 농축이 되면 병 걸려요. 그래서 니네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일본에서 되게 유명한 병이 두 개가 있어. 이따 이따 이 병하고 미나마타 병이 있어. 이게 각각 수은 중독, 카드뮴 중독이야. 알겠니? 다 중금속입니다. 다 중금속 때문에 되게 아파하는 모습들이 나와요. 알겠니? 이게 1960년대, 60년대, 70년대 일본에서 실제 있었던 사건이에요. 중금속 오염 때문에 한 마을 사람들이 아작이 나버린 거야.
다 그 병에 걸려가지고. 낫지도 못해요. 그냥 평생 죽을 때까지 한 번 걸리면 끝이야. 알겠니? 근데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 이따이 이따이. 이게 일본말로 아파 아파 이 뜻이야. 가만히 있어도 아프니까 차라리 날 죽여줘 이런 식으로. 알겠니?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거 반드시 해야 돼요. 어? 그래서 나중에 혹시나 우연히 어쩌는 식으로 니네가 대기업 사장님이 될 일은 만무하겠지만 된다 쳐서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에이 이따 이거 그냥 하면 되지 하면 나머지 사람이 피해보는 거야. 알겠니? 그러지 마. 자, 17번입니다. 자, 전 세계 용도별 수자원 이용량인데 잘 봐. 총 이용량을 보니까 어때요? 엄청나게 증가한 게 보이지, 총. 그중에서 농업용수, 공업용수, 기타 생활용수라고 했는데 야, 농업용수가 엄청나게 많이 증가했지. 이거 뭐야? 인구가 폭발했다는 얘기지. 그렇죠? 인구 폭발했습니다. 자, 1번부터 보자. 이 기간 동안 농업용수의 이용량이 가장 많다. 그렇지, 가장 많지. 전체가 이만큼일 때 얘는 이만큼, 얘는 이만큼, 얘는 이만큼, 얘는 이만큼. 맞아? 되니? 자, 그 다음 1900년대에 비해서 여기입니다. 2000년대 총 이용량은 이렇게 해서 총 이용량이죠? 이거 대충 봐도 반띵이지. 500. 대충 보면 5000이지. 10배 되죠. 자, 그 다음 산업화가 진행되어 공업용수 이용량이 증가했다? 증가했네. 증가했네. 자, 그 다음 생활 수준이 향상되면서 생활용수 이용량이 증가했다? 생활용수 약간 증가한 게 보이죠? 그 다음 수자원의 양의 늘어남에 따라 이용량도 함께 증가했다. 이용량 함께 증가. 이거 맞지? 근데 문제는 이거야. 수자원의 양이 왜 늘어나요? 야, 전체 지구에 있는 전체 물은 이만큼이라고 하자. 이게 전체 수용량은 똑같아. 옛날엔 이만큼이 남아돌았잖아. 근데 지금은 이만큼밖에 없다고, 여유분이. 맞아요? 좆됐다고. 그래서 물을 아껴 쓰라고. 정답은 5번이에요. 뒤에는 맞지만 앞에가 틀린 거야. 자, 그 다음 20번. 절수형 수도꼭지 알죠? 손댈 때만 나오는 거 뭐 이런 거. 자, 다음 양치나 세수를 할 때 물을 받아서 해야 되는데 안 하지. 귀찮잖아. 그치? 자, 빨랫감은 적은 거를 나누어 아니지. 모아서. 그래서 한 방에 하는 거죠. 정답은 A, B. 야, 이런 건 초등학교 바른생활 뭐 이럴 때 쓰는 거죠. 이런 거 틀리면 나가 죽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21번. 수권의 구성입니다. 자, 가하고 나가 있는데 가는 적고요. 나는 많아요. 그럼 나는 뭐예요? 해수. 가는 뭐예요? 담수. 그 다음 담수 중에 제일 많은 게 빙하, 고체죠? 이게 지하수. 이렇게 잡으시면 되지. 됐죠? 자, 그러면 나라에 해당되는 거 다 썼습니다. 자, 그 다음 수권을 이루고 있는 물의 총량이 1000이라고 했을 때 담수량은 얼마입니까? 라고 했어. 자, 요거 구하라는 얘기지. 요거. 됐니? 그럼 이것도 아까하고 똑같습니다. 전체를 100으로 봤을 때 2.53이 담수야. 그럼 전체를 1000으로 보면 얼마예요? 라는 거죠. 10배니까 이것도 10배죠. 정답은 25.3ml.
됐죠? 자, 오른쪽 1번. 자, 해수가 제일 많고요. 2등은 누구라겠어? 빙하. 3등은 뭐라겠어? 지하수. 빙지네, 빙지. 자, 가는 우리 생활에 쉽게 안 돼요. 나는 주로 극지방, 이거 가입니다. 가와 나는 모두 짠맛이 나지 않는다. 담수다. 요렇게가 담수죠. 정답은 디귿 2번. 아, 3번이네요. 됐지? 자, 22번. 우리나라의 용도별 수자원 이용 현황이다 라고 돼 있고, 세 번째가 누구냐라겠어. 우리나라는 세 번째가 농유생, 생활용수죠. 그래서 농유생 비네요. 이거 생활용수고요. 뭐에 쓰느냐? 세수. 그치? 아니면 설거지, 빨래, 청소 뭐 이런 거. 자, 그 다음 23번 일상생활에서 지하수를 다양하게 라고 돼 있어요. 수자원으로서의 지하수의 가치 바로 사용 가능. 그 다음 바로 사용하는데 한 번만 지속적으로 활용 가능하며 바로 사용할 수 있다. 자, 그 다음 24번 수자원 안정적 확보를 위한 두 가지 방법, 댐이라든지, 그치? 호수 같은 거 만들면 되겠죠. 그런 거 쓰시면 됩니다. 자, 2번입니다. 자, 지금 현재 보시면 우리나라의 수자원 이용량 변화와 용도별 수자원 활용 비율입니다. 자, 현재 제일 많은 거 뭐야? 농업용수가 1등이야. 그 다음에 2등이 누구냐? 얘지. 그치? 현재는 얘네. 그런데 여기에서 현재 이거 가지고 보셔야 돼. 얘를 보면 얘는 2등, 얘가 3등, 얘가 2등, 그 다음 얘가 3등, 그 다음 얘가 4등이네. 현재 본 거야, 현재. 됐지? 그 다음 가장 증가 비율이 큰 게 뭐냐라고 한다면, 증가 비율이 가장 큰 거는요, 지금 현재 보시면 야, 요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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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조금밖에 안 증가했는데 얘는 요만큼에서 우와, 2배 이상 증가했네. 많이 증가한 게 보이지? 얘도 증가한 게 보니까 거의 한 2배 이상 증가한 것처럼 보여요. 맞아요? 이거 원래대로 하시려면 계산을 다 하셔야 돼요. 뭘로 계산하느냐? 잘 봐. 요거 한번 볼게요. 요거 대충 보면은 한 3300? 여기가 전체가 3300? 그 정도 보이지? 그치? 그러면 3300 곱하기 23 해봐. 이거 얼마야? 3300 곱하기 20. 그냥 20만 하자. 20%. 0.2 곱하시면 되죠. 그치? 그럼 얼마야? 660. 아, 얘는 660이구나. 원래는 이렇게 해서 계산 다 하셔야 돼. 알겠어? 그럼 얘는 한번 보자. 얘는 대충 보면 한 얼마야? 1.5지. 1.5니까 1.5. 그치? 1.5. 그러면 150만 곱하기 얼마냐? 10%. 150만 곱하기 10%면 얼마야? 15. 대충 15 정도 되겠지. 얘는 3300이 아니라 330이었지. 330, 이건 66이네. 잘못 썼네.
이건 66. 이런 식으로 해서 처음에 15 정도 썼다가 66으로 증가했구나. 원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 계산하는 문제야. 이건 대충 한 거예요. 자, 그러면 니네 요거 숫자 가지고 따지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숫자 가지고 따지는 거 아니야. 다 계산해서 증가 비율을 보는 거야. 알겠니? 얘는 전체분의 10%만큼, 전체분의 17%, 전체분의 20% 이렇게. 됐습니까? 얘 같은 경우는 300 곱하기 20이니까 한 60. 그치? 맞아요? 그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다. 자, 1번. 물의 총 이용량 증가, 증가, 증. 맞죠? 우리나라에서 수자원으로 가장 많이 활용되는 거는 언제 보더라도 67, 57, 50, 48, 47. 거의 반띵이죠. 농업용수죠. 맞습니다. 1980년대라고 해서 여기 있고요. 2003년 여기 있습니다. 농업용수의 이용량이 증가했다라고 돼 있어. 농업용수의 이용량 증가했는지 감소했는지 이거 잘 봐. 자, 얘 아까 얼마라고 했어? 150 곱하기 약 0.67이지. 아유, 산수가 힘들다. 에이씨. 야, 니네 계산기 좀 꺼내봐. 계산기 꺼내봐. 계산기 꺼내봐. 자, 선생님 불러주는 거 계산해. 150 곱하기 0.67. 150 곱하기 0.67 계산해봐. 0. 100.5, 100.5. 100.5래요. 그럼 100.5예요. 자, 그 다음 한 번 더 해. 자, 요 녀석도 계산할 겁니다. 얘는 대략 한 330 정도 되죠. 330 곱하기 0.47. 155.11에. 난 산수 이런 거 못해요. 그치? 이용량 증가한 거 맞네요. 이거 이 숫자만 보시면 감소잖아요. 아니라고. 전체 곱하기 67%니까. 계산하셔야 돼요. 됐죠? 요거 틀렸지? 1980년 이후 2003년까지 차지하는 비율이 가장 크게 증가한 건 뭐냐? 이거는 눈대중으로 보자. 눈대중으로 볼게요. 나 눈대중으로. 잠깐만. 증가한 거 맞지? 어휴, 틀릴 뻔했다. 씨, 그지? 자, 가장 크게 증가한 거 80년대 이후 2003년까지라고 했어. 자, 이건 그림으로 보는 거야. 숫자 보지 마세요. 뭘 보라고? 그림으로. 자, 얘는 이만큼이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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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이었지. 오, 증가했네. 그쵸? 그 다음에 여기 볼게요. 여긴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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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만큼. 그럼 잘 봐. 손 그대로 가져갈게. 증가했네, 이것도. 그치? 증가했어. 자, 그 다음에 얘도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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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인데 얘는 밑에 거보다는 조금 덜해. 그치? 자, 위에 있는 것도 한번 볼게. 위에 있는 것도 보시면 처음에 이만큼, 그 다음에 에이, 숫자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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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이야. 맞아요? 됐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한번 살펴볼 건 뭐냐? 이것들을 계산해서 하든지 아니면 요 크기 비교를 하는 거야. 크기 비교. 아, 어렵다. 요만큼 크기에서 한 배, 두 배, 세 배. 한 내가 볼 때 한 3배 정도 높아진 것 같은데? 대충. 아니면 니네가 여기를 재는 거야. 재 한 1cm라고 해. 여기 5cm면 5배지. 여기 2cm야. 6cm면 3배지. 뭐 이런 식. 알겠니? 이거는 한 3배 정도는 아닌 것 같지? 이거는 2배 안 되지. 그치? 얘는 보니까 2배, 3배, 4배, 한 5배까지 증가한 것 같은데? 대충 봐도? 맞아? 그럼 누가 제일 커? 빨개가 누구야? 생활용수죠. 아, 틀렸구나. 이렇게 푸는 거다. 자, 그 다음 물의 이용량이 계속 늘어나면 수자원은 부족해진다. 왜? 우리나라 총량은 이만큼이야. 그럼 옛날에는 남는 게 이만큼. 지금은 남는 거 이만큼. 당연히 부족하겠죠. 됐습니까? 정답은 몇 번? 4번입니다. 됐니?